카오산로드에 가서 발마사지를 받으려 했지만 길을 잃어 그냥 다시 숙소로 돌아오기로 하였다.
석양이 참 멋지지 않나요? 아, 이게 방콕의 묘미인 것 같아요. 아, 저 빨간 하늘 너무 좋아. 아, 저런 거 보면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와, 오늘, 아니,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 어떡할까? 아, 너무 졸리네요. 지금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왠지. 역시 김천재는 712 영정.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앞으로 한 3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자리가 없어요. 아, 참, 어떻게 하지? 앉아서 가고 싶은데 자리가 좀 생기길 빌겠습니다. 아, 여러분 잘못 왔어요. 잘못 왔어, 잘못 왔어. 앞에 한국 사람들, 여자들 내리길래 내가 갔는데 잘못 내렸어요, 지금. 아, 미치겠네. 세 정거장을 걸어가야 되네. 다시 타도 되는데, 아, 저거, 아, 다시 타고 갈까? 그냥 걸어가겠습니다. 아, 예. 아무리 봐도 잘못한 것 같았는데, 아, 이럴 줄 알았어. 지금 이 시간 보이시나요? 6시 40분 정도 됐어요. 6시 40분. 아, 안 보이나? 6시 40분 정도 됐는데 여기서 한 30분 걸어야지 지하철 여기 있다네요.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저는 원래 걷는 걸 잘하거든요. 다리 아파 죽겠네. 행군한 기분이에요. 뒤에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 가볼게요. 야, 한다면 한다. 아, 근데 배터리가 없다. 저 길 건너편에 보세요. 야시장이 하죠. 여기도 지금 뭐 있는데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야시장이 합니다. 원래는 내일 주식시장이 여는데 저는 내일 주식시장에 참여하지 않아요. 아, 주식 안 해도 이렇게 즐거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주식에 너무 빠져있지 마세요. 쉴 땐 쉬어야 돼요, 여러분. 쉬려고 주식을 하는 거죠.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건데 슬럼프에 빠졌을 땐 좀 쉬고. 아, 이거 언제 가냐, 언제 가. 화장실이 또 가고 싶습니다. 언제 갈까? 야시장 보고 가면 또 너무 늦을 것 같은데. 일단 어떻게든 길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뭔가 야시장이 하고 있습니다. 뭔가 하고 있는데 집은 언제 가죠? 아, 7시가 넘었네. 어떻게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네, 드디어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아, 역시 금발머리들을 따라가면 길이 있다니까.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역시 금발에서는 좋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자, 이제는 다시 숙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다. 지금이 7시 40분인데 보여요? 거의 1시간 걸었어요. 아, 힘들다. 오늘도 후지에 왔습니다. 후지에 왔는데 오늘은 우나기동이라고 해가지고 장어하고 그 다음에 야키교자에서 만두를 시켰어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날씨도 덥고, 아, 내일 한국 가는데 너무 피곤하네요. 아, 식사를 다 끝냈습니다. 그럭저럭 맛은 괜찮았던 것 같네요. 아, 또 오늘은 뭘 하지? 오늘은 마지막으로 카오산로드를 가서 휘날리는 장식해야 되겠어요. 식입니다. 아, 바보 같은 게 이거 100달러로 봤어요. 아, 100바트로 보고 가격표에 100바트라고 딱 써졌는데 내가 모르고 그냥 샀거든요. 근데 보니까 그람당 100바트인가 해가지고 엄청 비싸요, 이 아이스크림이. 지금 믹스로 내가 만들어서 먹었는데 가격이 지금 230바트. 아, 이거 DQ 거기에서 3개를 사 먹을 수, 아, 5개를 사 먹을 수 있는 돈인데, 아, 미치겠다. 지금 목이 말라가지고 길 가면서 그 뭐지, 녹차 맛 뭐 블레드 아이스인가 뭔가 시켰는데 진짜 맛없네. 이거 홍콩에서 먹어본 기억인데 그때도 진짜 맛없었거든요. 똑같이 맛없어. 아, 또 당하는구나. 홍진호도 아니고 당한 거에 또 당하다니. 아, 저 뒤태 금발의 외국인 보이세요? 와, 역시, 아, 여기 금발의 미녀들 최고입니다. 아.